안녕하세요, 본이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 듀얼 챌린지 한번 brawler 한 마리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끝내겠습니다. 여기 살짝 어, 이 첫판, 첫판부터 못하시는 분이 안 나오네. 근데 이겼죠? 비아 가젯을 한번 방어가 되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큐도 이제 궁만 안 채워주면은 뭐 별거 없어가지고 한번 맛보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모 채우고, 아이고 죽었죠? 일단 바로 일 승. 게일은 두 방 컷을 낼 수 있나 아주 연약한 brawler입니다. 다음은 비인데 비도 가젯만 조심한다면은 두 방 컷을 낼 수 있는 brawler입니다. 뭐야, 바로 안 들어오네. 뒤에 있으면은 찾아가서 죽여주면 됩니다. 어? 이게 안 맞아? 브룩은 끝사정거리 판정을 생각하면 파이퍼보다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빠르게 제압해야지 위험하지 않습니다. 이럴 경우엔 도망가주고 지진 않으니까 걱정 마시고요. 어, 본인님 여기 설마 지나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쓸데없는 걱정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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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있으면 상대는 아무것도 못하고 독구름 올 때까지 그냥 저거밖에 못합니다. 와리가리. 들어오면 죽고요. 이제 맥스 일 대일로 넘어왔죠. 상대가 중앙에 와주면 좋겠는데 좋네요. 빠르게 끝나고 좀 돌진해서 맛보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기어 터트려주고 여유롭죠? 오케이, 이제부터 집중. 이건 살짝 위험하니까 빠져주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는 척하면 상대는 밑에 있는 줄 알겠죠? 아니네. 에모 세 개가 다 빠졌습니다. 바로 들어가서 패주면 끝.
오든가. 저는 바로 들어가서 상대해줄게요. 가젯을 벌써 써버렸죠? 상대는 이제 딸피인 걸 보고 좋아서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죽었죠. 오티스. 오티스는 궁극기만 가젯으로 씹으면은 이깁니다. 상대는 또 부시를 들어갔는데 안되죠. 들어오게끔 좀 더 빠져서 유도해주고 이러면 상대 더 들어오겠죠? 그럼 바로 패줍니다. 같은 전략으로는 못 이겠다 싶었는지 반대로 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가도 달라진 건 없죠? 너무 무시했군요. 필드 기다리겠습니다. 근데 나오면 죽어요. 다이노 행복회로 풀가동 됐겠지만 죽었습니다. 상대는 또 왼쪽으로 점핑 타, 패드를 타고 올 게 뻔한데 잠수는 제 계산에 없었던 거네요. 고수다. 나이스. 이번에는 잠수를 끝냈기 때문에 왼쪽 패드로 무조건 올 겁니다. 패드는 안 탔지만 왼쪽으로 온 건 맞았죠? 요런 마인드로 바로 본이 오자마자 삼 초 컷 내줍니다. 무조건 여기 있죠? 오, 오, 죽었는데, 오, 살짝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잡아줍니다. 비비는 이속이 빠르니까 가젯으로 제압을 해줄게요. 여기 있죠? 죽었습니다. 이게 최종병기 다이노. 다이노 무시하고 틱 지뢰 빠르게 깔 텐데 저는 바로 터트려 주겠습니다. 어림없죠. 라인 푸시해주고 이러면은 틱은 궁지에 몰려서 무조건 맞는 각에 나오겠죠? 오케이. 오, 에드거는 살짝 무서운데요. 어, 근데 무섭긴 해도 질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네요. 한 대 맞고 들어가 줍니다. 그럼 비는 죽어요. 안 죽나? 다이노라고 너무 무시하네요. 어디 갔어?
후, 저기 있다. 아마 이가젯인 것 같죠? 도망갑니다. 잡았죠? 이거는 왼쪽으로 가야 돼. 쌤이 중앙으로 무조건 던지고 달려오거든요. 찾았다. 여기서 무조건 맞춰야 돼요. 나이스. 프리모 여기 확인. 프리모는 파이퍼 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섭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두방컷 내줍니다. 끝. 그냥 써 넘어가지고 역시 중앙으로 달리죠. 비 잡았죠? 또 너무 진지픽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런 brawler로 안 큰일 났습니다. 지금 계속 견제합시다. 졌네요. 깔끔하게 패배를 인정하겠습니다. 역다봉은 솔직히 못 참긴 한데 살짝 죄송하지만 니타로 이겨보겠습니다. 저는 컨텐츠도 중요하지만 역다봉도 중요하다 생각해요. 저 친구는 역다봉 하나로 일 승을 포기한 겁니다. 예측. 이 친구 참교육이 좀 필요해 보이죠? 가제 써서 라인 쭉 몰아내줍니다. 갇혔어요. 니타한테 다 털렸죠? 바로 들어가서 컷.